안녕하세요, 잇맹입니다. 올 상반기에는 아이폰 에스이 쓰리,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맥 스튜디오, 스튜디오 디스플레이가 출시되었습니다. 이십칠 인치 아이맥은 단종되었고요. 애플의 신제품은 최근 몇 년 중 올해 가장 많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얘기가 돌고 있는데요. 구월, 시월, 십일월 무려 세 달간 각종 신제품이 발표되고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하반기에 출시될 신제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맥프로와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프로입니다. 애플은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각종 오에스에 대한 업데이트를 선보이는데 하반기 출시 제품의 수가 엄청나기 때문에 일부 제품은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공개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제품은 맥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출시될 예정이지만 공개 자체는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봄 이벤트에 발표된 엠원 울트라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프로입니다. 상반기에 스튜디오 디스플레이가 출시되었지만 맥프로와 함께 단종된 이십칠 인치 아이맥을 대체할 미니 엘이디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이 적용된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프로 모델이 발표될 수 있습니다. 유월에 맥프로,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프로가 있었다면 구월 이벤트에는 애플의 꽃, 아이폰 십사가 출시됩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와 함께 애플워치 팔, 애플워치 에스이 투, 아이패드 텐 또한 출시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제품은 아이폰 십사 시리즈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계시는 아이폰 십사는 기존의 아이폰과 달리 프로 라인업에만 노치가 삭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 십육에 업그레이드된 칩셋과 미니를 대체할 새로운 모델 맥스가 출시됩니다. 역대급으로 큰 변화가 있을 아이폰. 아이폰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애플워치 팔입니다. 애플워치 칠의 디자인이 사이즈업 및 베젤 축소 외엔 큰 변화 없이 출시되면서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실망감이 오히려 애플워치 팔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었는데요. 애플워치 팔은 디스플레이 크기가 한층 증가될 것이며 강력한 옵션이 몇 가지 추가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디자인의 변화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나오는 루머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패드 십 세대. 펀치 홀 디자인, 비슷한 성능의 칩셋 등 크게 기대되지는 않는 제품이지만 저렴한 패드로서의 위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월 이벤트에 대한 소개입니다. 시월에는 두 가지 제품이 발표될 수 있습니다. 아이폰과 더불어 굉장한 기대감을 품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신제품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이천십구 년 에어팟 프로가 출시된 이후로 구백 일이 넘게 흘렀습니다. 작년부터 신제품이 발표된다는 말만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세대 에어팟 프로에서는 스택 디자인과 무손실 오디오 코덱, 더 길어진 배터리 지속시간, 업그레이드된 칩셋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추후 웨어러블 제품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애플의 에이알 헤드셋 발표 루머입니다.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증강현실 헤드셋의 오에스인 알오에스, 일명 리얼리티 오에스가 발표될 예정이고, 시월에는 에이알 헤드셋 제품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무게 약 삼백오십 그램에 오큘러스 퀘스트와 유사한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 애플의 최종 목표는 구글 글래스와 같은 스마트 글래스 형태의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그 시작이 되는 일 세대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삼천 달러 이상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출시되면 이썸님의 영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반기 시월까지만 벌써 일곱 가지의 신제품이 발표될 예정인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십일월 신제품으로 가보시죠. 십일월에는 엠 투 프로세서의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때 출시되는 제품은 엠 투를 탑재하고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플은 팔 코어, 팔에서 십육 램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계획하고 있으며 엠 투는 엠 원과 엠 원 프로 사이, 그리고 엠 원 맥스나 엠 원 울트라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수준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신제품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엠 원 칩이 탑재되었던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인기는 그야말로 엄청났습니다. 육 세대 아이패드 프로에는 엠 투 칩셋이 탑재될 것으로 기대되며 맥세이프와 고속 충전, 향상된 배터리 성능이 추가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신제품 맥북 에어 엠 투. 이천이십이 년 가장 기대되는 제품 탑 쓰리 안에 들 수 있는 맥 제품으로 현재를 기준으로 엠 원 맥북 에어가 출시된 지 오백 일 이상이 지났습니다. 맥북 에어 엠 투는 대대적인 재설계가 있을 것이며 완전히 새로운 폼 팩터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니 엘이디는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열 번째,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맥북 에어와 함께 나름 보급형 또는 저가형 맥북 프로인 십삼 인치 맥북 프로는 고급형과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엠 투 칩셋과 엘시디 화면이 탑재되며 터치바는 적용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열한 번째, 맥미니 엠 투. 이천이십이 년형 맥미니에는 엠 투 이상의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램, 포트, 디자인 등 상당 부분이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잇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